안녕하세요. 유튜브 활동하는 고클로버입니다. 자, 오늘은 이십 명 특집에 대해서 한번 해볼 겁니다. 제가 드디어 유튜브 구독자가 이십 명 됐습니다. <laughs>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십 명 특집으로 제가 제일 못하는 하이펙스, 하이펙스에서 제일 못하는 스카이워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솔로로 할 거고요. 그거는 한 두세 번 할까요? 그럼 먼저 솔로부터 해봅시다. 뿅. 아, 이게 저 잘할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진짜 워낙 제가 못하다 보니까 일단 능력부터 정할게요. 이, 그냥 이거부터 할게요. 이거, 이거, 이거. 제가 선택한 직업은 이렇게 황금사과 하나 하고 이렇게 줘요. 달걀 육십사 개. 아, 사 이렇게 있고, 잠깐만요. 바로 나가봅시다. 일단 모르니까 황금사과. 오, 여기 황금사과 더 있네요. 오, 근데 여기는 모록 맵이네요. 근데 제가 지금 템이 별로 안 좋아서 이따 좀 멀리서 좀 해보겠습니다. 어? 자, 육십사 개 있는 거 다 써주고요. 아, 거리가 안 닿네요. 그럼 이쪽 옆쪽으로 이어보죠. 뭐 눈종이나 달걀 만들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눈덩이. 어, 이거 좋아요. 이거 좋아요. 좋아요. 이거. 그 다음에, 오! 황금사과, 황금사과. 좋죠, 황금사과. 어, 그 다음에 옆으로 이어볼까요? 뭐야? 헉! 설마 저 사람이, 어, 저, 어, <laughs> 하다 보니까 탑 투까지 갔네요. 아, 자, 뭐 없고, 여긴. 아, 고기. 오, 이거 좋아요, 이거. 아, 잠깐만요. 사, 오, 아. 더 안 좋네요. <laughs> 음, 뭐, 최검으로 바꾸죠.
가볼까요? 헛, 아이, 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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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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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브이피를 못하거든요. <laughs> 자, 그럼 일단 다른, 다른 맵으로 한번 다른 게임으로 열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나님, 엽기 파우더님. 지금 스카이워즈라는 게임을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한 판 지고, 지고 있고요. 하나, 둘, 이렇게 하고 아래쪽에 내려가면 상자 더 있고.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뭐 초조기가 낫겠죠. 초조기가 더 센데. 인 데미지 구, 인 데미지 육. 아, 곡괭이 없나? 곡괭이? 어, 곡괭이 여기 있었는데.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 그리고 여기선, 여기는 이렇게 광물을 캐면 바로 이렇게 왕석, 광석으로 나, 나와요. 어, 나무가, 나무가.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음, 나무가. 알겠습니다. 뭐야? 안 바꿔줘? 응? 아, 여기 작업대 있구나, 이미. 이렇게 바꾸고. 아이, 뭔 소리예요, 지금. 일단 다이아몬드 캐줄게요. 어, 뭐야? 왜 안 캐져? 응? 응? 렉인가? 아, 렉인 것 같아요, 여러분. 아니면 캐도록 돼 있거나. 일단 좀 옮길게요, 자리.
누가 저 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돼요. 일단 좀 길 있죠. 자, 황금사과 먹고 오, 좋네요. 그냥 용암이다. 용암을 그냥 뽑으면 될 것 같은데. 온대요? 온대요? 저기 오는데요? 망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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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요. 와! 아! 아. 자, 그럼 일단 듀오 한번 해봅시다. 듀오. 아니, 듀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 오후 열 시 이십삼 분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밤이죠. 이제 한번 듀오 해봅시다. 자, let's go! 들어왔고요. 여기선 그냥 제가 엔더펄 이거 쓰겠습니다. 아닌가? 다르게 할까? 엔더펄 쓰겠습니다. 어, 이 사람이군요. 음, 전 이쪽 거를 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템 좋아요, 템 좋아요. 템 나쁘지 않아요. 템은 저 사람 다 털었고요. 오케이, 황금사과, 황금사과. 죽이고 저 사람한테 황금사과 하나 난 건 나눠주죠. 아, 아니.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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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팀원이 죽었었네요. <coughs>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아, 그리고 지금은 이십 년 특집으로 제일 못하는 이 하이픽셀을 하고 있어요. 아니, 하이픽셀. 하이픽셀 배드워즈를 하고 있어요. 속도 증가, 물약 세 개. 우선 보호를 선택하겠습니다, 일단. 근데 이 사람만 걸리지 않으면 될게, 근데. 이 너무 이상해. <laughs> 음.
아, 그리고 제 여자 스킨이냐면 <laughs> 제가 바꾸다가 조금 고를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고르게 됐습니다. 그래서 스킨 어떻게 바꿀지 몰라요. 가, 어, 가, 쟤랑 저랑 가, 저랑 친한 형이 해줬거든요. 약간 저는 활하고 활 지급되겠죠? 힘일. 어, 여기도 활이 있는데요? 어, 근데 화살은 게이득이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고기 챙겨주고 아침에 헬멧, 헬멧도 챙겨주고. 음, 잠깐만요. 오케이. 됐, 됐, 됐. 어, 일단 조금 위협할게요. 일단 위협 좀 할게요. 지금 열 발밖에 안 남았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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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나가겠습니다. 역시 쉽지 않네요. 음, 음, 음. 자, 그러면 이건 또 뭐죠? 아, lucky! Lucky block. 하지만 오늘 스카이워즈만 하기로 했기 때문에 계속 솔로 돌아보겠습니다. 어, 저 이제 이거 할게요. 바지. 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아, 근데 검이 없어요. 하필. 어, 아, 여기 있다, 통로. 오! 오! 잘 나오네요?
독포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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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바꾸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어, 됐, 됐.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오케이. 이제 다음엔 죽었고요. 아, 템 떨어졌네요. 어, 저거 어려워요. 활 맞추기. 일단 여기에서 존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존버 답이다. 맞다, 여기 안 열어놨죠. 오, 신석? 다이아. 다이아 곡괭이로 깰 수 있는 거 다이아 하나. 오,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오! 나이스, 완전 나이스, 완전 나이스. 빨리 가서 템 먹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오, 오. 좋아, 좋아. 속도 증가 하나 더 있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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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주지. 그래도 이 등은 했네요. 자, 다시 돌리겠습니다. 이 판만 하고 마무리하죠. 아, 두 판만 더 하고 이 판까지 포함해서. 이번 엔더진주 해봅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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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템 나쁘지 않아요. 템 나쁘지 않아요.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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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오. 네카로미, 나카로미, 나카로미. 이거 신어주고. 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맞췄어, 다 맞췄어. 자, 다이아몬드 다 조금. 일단 길어서 가죠. 어, 근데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진짜 너무 무서워요.
오케이, 여기 또 캐죠, 또 캐죠. 섬에 있는 거 모든 거 다 캐요. 다이아몬드. 어? 응? 보급본데 이거 왜 버렸대? 낚싯대. <laughs> 날카로움 쓰리? 팔? 육. 아. 레벨 그냥 뿌려놓죠. 오케이. 그 다음에 저기로 일단 엔더펄 하죠. 오케이, 오케이. 아, 아무도 없고. 아, 눈덩이 있네요. 눈덩이 고기. 어? 어? 여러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어요. 예. 와, 대박. 근데 사실 아무것도 안 했죠. <laughs> 자, 음, 음. 자, 마지막 판하고 마지막 판하고 끝내겠습니다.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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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똑같이 엔더펄로 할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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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화염저항? 일단 무기 없으니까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여기 아래 상자. 오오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재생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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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재생이죠, 이거. 재생은 이쪽 앞에다 놓고. 화염, 화염저항 포션 일단 먹어놔요. 저기 일단 엔더펄 하죠. 오케이, 독포션, 독포션. 아래에 살펴보자. 저거, 어, 이거 갑반. 오, 날카로움. 아, 혹시 모르니까 그냥 이쪽에다가 엔더펄 쓸게요. 어, 경험치, 경험치 그냥 쓸게요. 화면이 조금 흔들릴 수 있어요. 와, 여기 거의 다 빼갔네. 여기다가 쓸모없는 펜들은 버려놓을게요. 이, 삼, 사, 구, 오케이, 구. 이제 세, 어? 일 대일이다. 어? 어. 일단 저한테 오는 것 같거든요, 쟤. 어? 아닌가? 음, 일단 살짝 눈종이 닿으면 이렇게 뭐 눈종이 살짝 닿았어요. 저 오죠, 나한테 오죠, 나한테 오죠, 나한테 오죠. 응? 저 바본가? 일단 재생 모션 좀 뿌려놓고. 응? 와, 또 떨어져. 자, 이겼으니까 로비로 가겠습니다. 때문에 떨어진 것 같은데, 쟤. 응, 응, 응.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자, 이렇게 못하는 게임이어도 어부지리만 하면 일정할 수 있어요. <laughs> 자, 그럼 여러분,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소개 안 한 게 있는데, 제가 왜 이렇게 안, 그거 영상을 안 했나. 그럼 그게 좀 제가 할 게 없고 귀찮아요, 하기가. <laughs> 자, 그러면 끝내겠습니다. 안녕.